유곡후동도 최북. 굽이굽이 깊은 산골짜락에 작은 초가집이 있습니다. 세속을 등지고 산수자연에 터를 잡은 은자의 집입니다. 막 글을 적으려는 듯 종이를 펴고 한 손에 붓을 쥐었는데 어쩐지 처사의 시선은 다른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. 문 밖 커다란 나무 사이로 심부름을 갔던 시동의 모습이 보입니다. 제 몸뚱이만한 괴나리 보찜을 맨 어린 시동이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습니다. 이 그림은 최초의 조선 후기 여항 출신 직업화가로 알려진 최북의 유곡 후동도입니다. 작가의 풍류적 기상과 산수자연을 처사적 삶의 터전으로 인식한 그의 의식세계가 고스란히 담긴 작품으로 고적하고 담백한 매력을 전하고 있습니다.